밤이 알밤이 쫙 벌어졌어요.
크다. 크다.
크지?
얘들아.
벌어진 거를 저렇게 장갑을 끼고 저렇게 벌려서 딱 지금 알밤을 까고 있습니다. 나무 위에서.
벌렸더니 속살이 보여요.
<laughs> 엄청 즐거워요?
이거 봐요. 아우, 뭐 이런 게 힐링이죠. 뭐.
맞아요.
이런 게 힐링이에요. 그래서 자연으로 자꾸 가고 싶은데 그런 거지.
맑은 공기 마시면서.
얘는 안 벌어졌는데.
그 옆에 거.
응?
그 옆에 거. 그 앞에. 그 앞에.
이거?
응, 그 뒤에 거.
아니야. 안 벌어졌어.
안 벌어졌어요? 안 벌어진 거 벌려봐요.
아니요. 벌어질 때까지 했더니. 여기시요. 자, 벌려요?
네.
아이고. 아이고. 와. 와. 오! 하나 들었어요.
하나 드는 건 겁나게 큰데.
하나. 왕밤. 와, 이거 엄청 크다. 이거 주스면서 총무님은 누굴 보내줘야 될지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 아유. 미쳐요.
어저께 두 바구니 다 어디로 시집 보냈어요.
미쳐요. 미쳐요, 미쳐요. 이렇게 주워. 우리 이렇게 주워서 먹는 것도 없어. 나 이거 봐, 밤송이 떨어졌어.
응?
와.
어떡하다 그랬대.
하나 딱 떼다가. 와, 여기 큰 거 있다.